지난해 대학 입시에서 수시로 사 년제 대학에 합격한 도내 응시생은 칠천육백칠십여 명, 전체 응시생의 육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수시 합격자 수가 정시에 비해 두 배 정도 많습니다. 수시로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국가교육회의의 권고안 대로 현 중삼 학년 학생부터 적용되는 대학 입시에서 정시 비율을 높일 경우 농산어촌이 많은 강원도에 불리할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수능 성적의 강원도 결과로 미루어 보건대 강원도 전체 수험생에게는 유리하지 않다고 판단되어집니다.
하지만 강원도 교육청의 생각은 다릅니다. 권고안은 권고안일 뿐 교육부가 정시 비율을 높이라고 결정해도 대학들이 현재 평균 이십 퍼센트인 정시 비율을 삼, 사십 퍼센트까지 높이지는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민병희 교육감은 기자들과 만나 정시가 지금보다 훨씬 많았을 때도 강원교육은 그대로 갔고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며 현 교육정책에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거기에 또 적응력을 갖춘다면은 크게 뭐 불리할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도교육청의 반응에 대해 너무 낙관적이라는 의견도 나옵니다. 교육부가 정시 확대를 결정하고 반영 정도를 대학 평가나 예산 지원과 연결할 경우 대학이 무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교육부는 이달 중으로 대입제도 개편안을 최종 확정짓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경입니다.